찍고 걸어가는
응. 이렇게 내가 들고 있을게. 처음으로 뉴욕을 갑니다. 미국입니다. 저 여긴가요?
비즈니스 클래스. <laughs>
하지만 현실은 여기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내가 비즈니스 태워줄게요.
진짜?
네. 지금 하드 모드인데 이 대 영입니다. 제가 알파고를 이기고 있습니다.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절대로 막 먹는 게 아닙니다. 이겼습니다.
Thank you.
에이의 삼 대 영 완승.
와. 해도 왜 이렇게 못해? 너가 잘하는 건가?
그러니까 이거 하드 모드인데 말입니다.
미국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삼십팔 번가입니다. 어, 완전 좋아요.
피자 먹을까, 자기야? 아이고.
완전 게임에서 보는 거랑 똑같아요. 그 지티에이 포의 뉴욕 배경인데, 네.
길 찍고 있는 거 맞아요?
아, 그 사람이 있어가지고. 배낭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어, 여기는 블렌, 블렌트 파크?
Brilliant.
브릴리언 파크인데, 어우, 너무 좋아요. 무슨 이 공원에 이렇게 이제 술도 파는 전문점도 있고요. 이렇게 야외에서, 와, 이거 무슨 게이트볼 같은 거네. 오, 이렇게 무슨 시합하는 데도 있고요. 예, 공원 근처에. 저거는 국립중앙도서관이래요.
저렇게 들어가야 돼. 어디가?
아, 네.
저기가 도서관이야? 투어 가보고 싶다. 나 도서관 투어가 로망이잖아, 여기.
오, 어, 이렇게 맥주도 사가지고 얼음잔에 딱 먹는 거네.
파스타 샐러드, 가든 샐러드, 아보카도 샌드위치, grilled sliders, 뭐야? 버거 탑.
Beer. Beer는 코로나 맥주 하이네켄 실버 아이피에이가 구 달러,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 원. 한 캔에, 한 캔에 만 삼천오백 원. 그렇습니다. 하하. 음, 그 도서관이 보이는 자리에 딱 앉았습니다.
계산기 없나, 계산기? 여긴 어디예요? 맥주 드시는 지금 여긴 어디죠?
볼트웨인 파크?
네?
볼트웨인 파크?
브릴리언트 파크 아닌가요?
브릴리언트 파크. 브릴리언트 파크에 여기에 바로 저기가 뉴욕 공립도서관입니다. 뉴욕 공립도서관. 아쉽게도 저 잔디밭은 못 들어가서 이 근처에 있는 그냥 맥주 가게에서 아보카도 샌드위치, 그 다음에
Grilled slider.
그릴리 슬라이더를 시켰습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맥주 두 개 이렇게 해서 팔만 원. 팁, 팁까지 십만 원입니다. 이 뉴욕 한가운데 미친 물가죠.
Oh my god.
맛있는 거.
음.
어, 패티가 Good.
Yeah, good. Thank you.
와, 패티가 미쳤고요. 아, 이게 얼마지? 사만 원?
아, 아.
사만 원 값 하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게 먹고 한가하게 먹고 있습니다.
저녁이네, 저녁.
저녁이네.
물 사고 들어가서 씻고 쉴까요? 오늘은?
좋아요.